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요즘 너무 추워요.
추워?
추울 때 뭔가 따뜻한 거 먹고 싶은데 뭐 먹어야 돼요?
제일 집에서 하기 쉬운 게 시래기 된장국, 어, 시래기 볶음 나물.
응. 시래기 된장국. 오늘은 시래기예요?
응.
그럼 오늘은 두 가지 해주시는 거예요?
응. 나물하고 국하고.
국하고? 시래기를 왜 겨울에 먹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이런 야채가 지금같이 사시세철 다 있을, 있질 않았어.
옛날에는?
응, 그러니까 저장해놓고 먹는 거는 요거는 날뭐, 삶아서 말려도 되고 그냥 생이로 엮어 달았다가 쭉 달았다가 한 꼬다리씩 갖다가 가마솥에다 삶아서 담궈놓고, 그리고 영양도 뭐 쌀뜨물 들어가지, 들깨 들어가지, 들기름 들어가지, 뭐 부족한 게 있어?
응.
그러니까 그걸 채워서 먹는 게 주로 우리가 많이 해먹던 음식이 시래기야.
이거 왜 같은 시래기 아니에요?
응. 똑같은 시래기인데 요거는 국을 끓일 거니까 국은 오래 삶아진 거를 만약에 한 시간을 끓인다면 얘는 십 분을 더 끓여야 돼.
네.
국 끓일 거는.
다른 거예요?
응, 요거는 여기에서 나물로 간해서 이렇게 익혀가면서 끓이는 거니까 십 분 정도 넘어도 이 우거지도 삶아서 풀어지면 섬유질만 있어가지고 물구덩물구덩해.
지금 그럼 이거 두 개가 다른 상태예요?
똑같은 건데 삶은 것만 십 분 차이야. 얘는 십 분 덜 삶고, 아니 더 삶고 얘는 덜 삶고.
아, 얘는 시...
국부터 앉혀놓고 이제 나물은 볶기 시작할 때 석희가 하나는 젖어주고 육수를 붓고,
맞네. 아. 네. 육수 얼마치 넣어요?
요게 지금 국 끓일 거야.
네.
멀겋게 먹고 싶으면 다섯 배를 물을 붓고, 안 그러면 네 배를 부으면 돼.
시래기 양에?
어, 시래기 양에.
음.
부족이면 요 맹물을 조금 섞어서 용도를 맞출 거야.
음. 크게 한 숟갈?
응. 이제 여기 또 새우 들어가고
할머니 된장 들어가고 <laughs> 건새우 들어가면 이미 맛있다 저거.
뚜껑을 덮어야 돼요.
음.
응. 요거는 응, 응.
국에 들어가는 시래기 양념해서 넣는 거예요? 아.
그러면 된장국도 같으면 육개장 맛이 나.
아.
이제 이렇게 해서 딱 묻혀줘.
네.
간 들게 놔둬.
네.
여기에, 여기에 오늘 김치를 담어. 김치를 하옥독에다 고추 갈고 담잖아.
네.
그럼 거기를 이렇게 물 넣고 육수 같은 거 붓고 해서 그 국물을 요걸로 잡아서 하면은 육개장 그 맛을 내기 위해서 이제 간을 하는 거야.
아. 아.
그릇에 지금 양념이 이렇게 많이 남아 붙었어.
네.
그럼 이 뜨물을 미리 부나 늦게 부나 일반이니까 이걸 한번 헹켜.
나 할머니 쌀뜨물 사용하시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지금 햇살이 나왔으니까 쌀뜨물 써야 돼.
아.
음력 정월 보름까지.
저번에 된장찌개에는 쌀뜨물 안 넣으셨잖아요.
그때는 묵은 쌀이라 안 넣지.
아.
요 쌀뜨물이 들어가야 시래기는 부드럽다겠지? 감미가 있이 나오는데, 감칠맛이 있게 나오는데, 그때는 여름에는 쌀뜨물 그런 거 없으면은 안 넣잖아. 맵쌀 가루를 조금 물에다 담가서 빻아다 놓고 이렇게 뜬물 마냥 조금씩 타서 써도 돼.
응. 응. 음.
이제 거기도 정식으로 삶는 사람은 삶겠지만 이거를 그분들은 오래 삶으면 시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쏟아 넣고 푹 삶으면 한 십 분이면 삶아.
<gasps> 차이가 많이 나네.
근데 우리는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을 삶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맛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를 자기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 시래기 삶는 것도 엄마들이 너무 힘들어해.
그래도 다시마 멀리예요?
응.
얼만큼이에요, 그거?
요거 한, 한 컵 반 정도?
한 컵 반?
응. 이제 요게 끓으면, 끓으면 이제 요게 들어가야 돼.
네. 음.
응?
간장?
응, 국간장.
맞아요.
간이?
뭘 넣은 거예요?
들깨가루.
들깨가루?
지금 자기 졌는데 요 들깨가루가 들어갈 거야. 요거 너무 싱거워지는 거 알아?
그래요?
이건 맹물인데.
그럼 넣고 또 간 보면 되죠?
그럴까? 그것도 맞는 것 같아. <laughs> 무대방이로 우기진 않아요. 응, 해봐. 쌀하고 들깨가루가 오래 들어가서 오래 끓이면 안 돼.
네.
다 됐습니다.
할머니 저 이거 먹어볼게요 이제.
음.
어.
자기만 간 잘 보는 줄 알아.
지금 제가 짜다고 할까봐 좀 긴장하셨죠?
나도 잘 봐. 응, 조금.
<laughs> 음. 진하다.
좋지?
<laughs>
응. 그러네. 된장도 좋은데다.
아, 구수해 아주.
시래기도 좋지. 응. 거기다 또 쌀가루도 조금 또 풀어서 넣었지. 더 나쁜 게 어디가 있어. 먹으면 좋지. 한잔 한 것 같아. <laughs> 뭐 먹고 뭐 안 먹고 하면 식구들까지.
음, 엄청 고소해.
응, 그럼.
시래기가 어쩜 이렇게 보드라워요?
아, 그거 누구야?
할머니라서 그런 거예요?
나요. 근데 뭐가 더 좋은데?
저는 볶음.
응.
왜냐면 이게 더 고소해요.
응.
국도 먹어야죠.
편식을 안 하고 산 것 같아.
아, 아 제대로 뜨끈한 거 해주셨네.
응.
이래서 겨울에 시래기 먹는구나.
응.
할머니 오늘 잘 먹었어요.
음, 고마워.
땀이 뻘뻘 나네.
응. 땀나야지, 이거 먹은 거.
그러니까 춥다 그랬는데 잘 됐네.
응. 응.
감사해요 할머니.
음.
할매 순이의 밥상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이거 보세요.
어째?
이거 언제예요? 몇 살 때예요 이거?
너 무슨 이거 찾았대야? 나도 없어서 사진.
에? 아 근데 지금이랑 똑같이 생겼어. 소녀 같아 소녀.
그때는 소녀지.
몇 살 때인데요 이게?
그 사진 찍고 한 일 년인가 있다 시집 왔어.
진짜요?
<laughs>
열아홉이요?
응.